이 18놈들에게 표창 맛을 좀 보여줘야겠다. 나 이렇게 크크하게 만든 건 너네들이야. 안 이럴라 했어요. 맞짱 깔 땐 나도 사람 패죠.
오파랑 색 사고 싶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야. 왜 그러세요? 처음 고맙습니다. 내 방 갑자기 왜 이래요 또. 야, 여기 이블린. 오마야, 뭐 신데이로. 나이! 야, 너 너무 많이 나갔다. 천천히 하세요.
더블
아! <laughs> 저기 있네.
살아남을 놈이야.
라인 안 먹고 그냥 여기 있으면 이블린이 여기로 올 것 같은데?
적을
<laughs> 그렇지, 씨발. 내가 그럴 줄 알았어, 개새끼야. 아, 라인 안 먹어도 되거든. 존나 뻔할 뻔짜거든요. 얘가 먹을 게 없어요, 이블린이. 뭘 먹으러 올라오면 밑으로 내려와야 되거든. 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대 이블린 망한 것 같은데 왜?
로사야, 방금 아리솔 킬낼 때 킬각 보고 들어간 거야 아니면 꼴려서 들어간 거야?
우리 정글 다 망한 거 아니야? 킬각 보고 들어간 거에 뒤지겠다 생각해서 당연히. 야, bottom 좆된 것 같아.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딱 봐도 이블린. 아, 야, 그럴 줄 알았다, 씨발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잠만, 이거 이블린 개망한 줄 알았는데 다시 성장하고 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발, 딜 한 방에 들어오는 거 봐. 파밍만 해도 이게 게임을 갑자기 미드에서 이게 이렇게 되냐. 야, 잠만, 나 주식 공짜인데 어떻게 이게 녹아?
활성화가 게임을
이 18놈들에게 표창 맛을 좀 보여줘야겠다. 나 이렇게 크크하게 만든 건 너네들이야. 안 이럴라 했어요. 오늘 씨발 제드 맛 좀 보자. 아, 채팅이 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? 뭐야? 설마 내 제드를 봤나? 오케이. 이유가 뭐냐고? 내가 왜 제드를 픽했는지 이유를 알고 싶느냐? 다찌 씨발로만 알고 싶으면. 알고 싶으면 다찌 개새끼야! 아니, 이 새끼들 존나 어이없다니까 씨발. 지들이 지는 건 존나 싫어해. 막상 씨발 게임하면 좆도 못하는 새끼들이. 아우, 야, 쟤들 얼마나 재밌어. 파밍만 해도 재밌는 캐릭터가 이런 캐릭이 아닐까.
들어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와줘! 도와줘 씨발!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. 야야 얘. 오 야야야 얘 뭐하냐? 오 야. 쟤 뭐해? 와우! 와우! 와 미니언! 와! 오하요 씨발. 아! 오마야 뭐 신데이로.
처치했습니다.
아니! 아니 씨발 그냥 기가 막히게 존나 잘하네. 이거지 이거지. 어? 상대를 매혹시키는 플레이 상당히 어마무시합니다. 잘하는데. 어서 오고.
학살 중입니다.
방금 승률 112% 같았다고요? 아니 야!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로. 아! 아!
전장의 지배자.
오. 아니 실수했어. 아니 한 번은 실수해야 되지. 사람이 이렇게 맨날 잘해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갈까요? 들어오지 마라. 좀만 더 뒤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들어오면 뒤진다 이 새끼.
제압되었습니다.
같이 죽자.
적을 처치.
같이 죽어도 돼요. 같이 죽어요. 어차피 쟤들 크면 크면 무섭다가 쟤들은. 아, 이 새끼는 씨발 동해번쩍 서해번쩍이요. 뭐 어디 갔다가 얘는 와. 와. <laughs> 레전드 씨발. 와 소라카. 와 소라카 뭐야. 한번 보여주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뒤져.
더블 킬.
아! 도망쳐 씨발. 나 살려. 아 씨발. 하이? 오마야 뭐 신데이로. 아니 뒤져라 이 개새끼들아. 이리 와 이 새끼야. Fuck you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영웅은 마지막에 이제 등장할 때가 됐나? 나 전장 출격한다.
전장의 지배자.
다음.
파괴했습니다.
다음.
네, 게임
야, 너는 피가 없는데 왜 왔니? 야야야야, 룰루야, 룰루야, 니 피가 왜 그래? 넌 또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기상천외하다, 씨 놈들아.
7번이야.
아, 도움, 도움, 도움. 어우, 야, 나 미녀한테 맞았다. 뒤지겠다, 야. 아! <laughs> 아이 씨발, 미니언이 너무 아파요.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, 내가 그거 뺏어 먹으려 하지 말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발, 나 여기까지 걸어왔잖아, 이 개새끼야. 진짜 이거 상도덕이 없냐? 야, 로밍하는 애들한테 좀 양보를 해라, 어? 뒤지고.
일표총으로.
개꿀맛. 뭐하는데 넌? 아니 경험치 그만 빨아, 개야! 용가야 쳐먹으라고, 씨발, 사람 새끼냐. 왜 대가리 존나 기웃거리나 고민했더니 이 새끼 씨발 옆에서 경험치 빨고 있었네. 뭐 이런 정글러가 다 있어. 아, 존나 어이없다 할까요? 왜 내 정글 그래? 6레벨에 2가 부족해? 아이, 그럼 좀 인정이지.
썰진
그렇지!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나이스! 들어가라, 들어가라. 아, 지린다. 기가 막힌다, 기가 막힌다. 나이스 룰루. 야, 피즈 관심 없어. 스턴? 스턴? 야, 이것 좀 와라, 사일러스야. 씨발, 언제 올 건데, 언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징하다, 이 새끼도. 그냥 뒤져라, 야. 슬로우, 슬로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될 것 같아. 야, 나 블루 주면 안 되냐? 이거 가면? 하하. 아우, 고맙습니다. 이게 정글이지, 씨발. 야, 블루 주는 정글러가 어딨어. <laughs> 아, 씨발, 이런 거에 행복해야 돼. 시즌2 때는 그냥 제발 미드 삼아, 미드님 블루 좀 먹어주시길 바랍니다. 블루 따스하게 대표 났습니다. 이지랄했는데 요즘은 그냥 미드 포지션이 언제부터 이렇게 눈물 나는 라인이 된지 모르겠다, 난 진짜.
적을
<laughs> 징하다, 씨발.
안 죽었어. 아, 이거 좀 안 좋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 숨어서 헤카림 일로 올 거거든요. 위에 거 먹으러. 아!
날뛰고 있습니다.
오, 뭐야 이 새끼. 야, 그 하지 맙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새끼는 하지 말자고 하면은 그냥 바로 싸움 열어버리네.
도저히
근데 그러면 들어가 줘야지.
더블 킬.
인정하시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맞니 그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씨발 이렐리아 뭐야? 아니 리븐 뭔데?
처치했습니다.
오마야 뭐 신데이루 나니! 와, 리븐 씨 혼자 게임 다 하네?
전사.
나이스.
적이 미쳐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씨. 와우. 좀. 아, 나 mana가 너무 딸려. 개꿀맛. 뭐하는 개새끼야. 존나 빠르거든. 나이스, 나이스. 들어가라, 들어가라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더블 킬.
아, GG.
한 명이 게임.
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